너구리 뉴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관심을 먹고 사는 관심병 중기 환자 너구리 인사 박습니다. 오늘은 자본주의 뉴스, 바로 카스크 발레그로 행사 시즌입니다. 자전거를 사고 아무것도 사지 않아도 꼭꼭 사야 하는 헬멧, 자전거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헬멧입니다. 하지만 아무거나 살 수 없는 헬멧, 헬멧은 안전이자 뚝배기를 보호하는 아이템이자 고글과 같이 내 얼굴을 효과적으로 가려주는 패션 아이템입니다. 때문에 아무 고글이나 살 수 없듯이 아무 헬멧이나 살 수 없죠. 자본주의의 노예 너구리가 오늘 가성비가 좋으면서 예쁜 헬멧 정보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사실 세파스에서 저도 헬멧 하나 받자고 찍는 영상이니까 이해해주세요. 발레그로 저도 사고 싶었는데 공짜로 준다 하니까 음, 그래도 받아야죠. 네, 먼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고 많이 쓰는 한국인에 맞는 카스크. 이탈리아에 있는 헬멧 전문 제작회사로서 팀스카이 때 협찬을 해서 크리스 프룸이 쓰면서 엄청 유명해진 게 이 발레그로입니다. 실제로 패션에 신경을 쓰시는 많은 여성 라이더분들과 남성분들이 발레그로를 사용하시는데, 이게 원래 정가가 이십오만 구천 원짜리를 십오만 구천 원에 현재 팔고 있습니다. 재고 소지시까지 행사를 하니까 가서 하나 잡으세요. 인터넷으로 사셔도 가격은 동일합니다. 네, 카스크 발레그로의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역시 디자인.
어, 우리는 인스타 충들을 위해서 최대한 이쁘게 디자인을 뽑았습니다. 일단 뭐 딴 거 필요 없고 사진이 잘 나와야죠.
열 가지의 컬러로 이루어진 다양한 컬러, 그리고 깔맞춤에도 유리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구멍으로 인한 통풍, 이제 시작되는 한여름 여러분의 뚝배기를 시원하게 식혀줄 많은 구멍.
어, 땀쟁이들이 여름에 너무 힘들어하니까 통풍에 신경을 썼습니다. 육수가 아주 줄줄 흐르잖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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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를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저도 이거 쓰고 라이딩을 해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긴 합니다. 탈모가 있어서 저는 머리가 더 시원해야 됩니다. 아. 네, 또 하나 장점은 가벼운 무게. M 사이즈 기준 이백 그램도 되지 않는 무게로 실제로 저도 착용했을 때 가장 만족하는 부분은 역시 무게입니다. 정말 가볍습니다.
음, 저도 탈모로 고생을 하고 있어서 헬멧이 가벼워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무게를 줄였습니다. 어, 너구리님도 탈모가 심하다고 하더군요.
안 그래도 머리통이 큰 너구리, 가벼우니까 좀 더 편하네요. 네, 실제로 사용해보니 편하고 가죽끈의 감성도 살아있습니다. 네, 실제 동양인이 착용하면 어떤지 너구리의 착샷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안 돼!
네, 실망하셨습니까? 그건 너구리가 못나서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만나뵈었던 임세미 씨가 썼던 헬멧도 바로 발레그로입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예쁜 헬멧입니다. 네, 현재 구매 가능한 최고의 가성비 헬멧, 카스크 발레그로 헬멧입니다. 여러분의 뚝배기를 안전하게 그리고 이쁘게 보호해줄 카스크 발레그로. 사이즈 체크를 위해서 반드시 가까운 샵에 들리셔서 컬러나 사이즈를 꼭 체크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헬멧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카스크 발레그로가 아니더라도 꼭 튼튼하고 이쁜 헬멧 사셔서 안전한 라이딩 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며 너구리의 안녕의 인사를 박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다면 여러분의 뚝배기가 더 안전해질 것입니다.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카세 아, 네, 카스크 저도 이거 쓰-